안녕하십니까, 누에보컴퍼니의 브루노 황진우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에서 나오는 워크스루 밴이라고 하는 차량으로 제작을 한 캠핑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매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이런 캠핑카는 제작을 의뢰받아서 저희가 제작을 도와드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판매를 목적으로 진행을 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간혹 중고차 딜러분이나 사장님들, 아니면 또 간혹 제작을 하고 나서 차가 필요 없어진 분들, 이런 분들이 저희 쪽에 의뢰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도와드리고자 영상을 찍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 영상 전에도 저희가 영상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찍었던 것이 있는데 그걸로 많은 오해들을 좀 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런 영상은 아니지만 혹시나 그런 영상을 저희가 추후에 또 올리더라도 많은 양해를 부탁드린다. 아, 같은 업체들이 서로 윈윈하는 버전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좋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시티밴이 아니라 현대자동차의 포터 시티밴이 아니라 기아자동차의 워크스루밴이라는 차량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주변에 소음이 좀 있어서 차 실내를 먼저 설명을 드리고 외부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영상 처리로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옵션을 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나 다른 차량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제작한 워크스루밴 내부를 한번 확인하러 가시죠. 지금 이 차량은 욕실, 그리고 싱크대, 그리고 침대, 변환식 테이블 형태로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맞춤 제작으로 진행을 했지만 기본적인 구조와 골격은 비슷한 부분이세요. 이 차의 특징은 저번에도 한번 저희가 이렇게 제작을 해드린 적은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참고적으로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뒤쪽에 지금 7cm 정도 되는 등받이 쿠션으로 해서 등받이 구조로 진행을 해드렸어요. 영상을 보지 않으셨던 분이시라면 누에보 컴퍼니의 시티밴 영상 중에 욕실 24 버전, 그 버전에 이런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로 같이 한번 비교 분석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라반 창문 1100에 450짜리 창문 아래쪽으로 보통은 티테이블로 가볍게 창문 밖으로 보시면서 차를 드시거나 혼자 독서를 하실 수 있는 이런 티 테이블 형태로 해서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어요. 이거를 맞춤 제작이라고까지는 하긴 어렵지만 요런 구석구석 하나하나가 소비자분들이 원해서 저희가 형태를 잡아드렸고, 그거를 조금 더 편안하게 쓰실 수 있게끔 구성 잡아드렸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위에 있는 이 침대 위에 5cm짜리 침대 매트입니다. 색상은 두 가지 색상으로 지금 이분은 청색으로 요청을 하셨고요. 이거랑 콜라보를 이용해서 천장에도 라인으로 진행을 해달라고 하셔서 약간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구성을 해드렸어요. 크게 엄청난 기술이 들어가는 부분은 아니지만 하나하나가 다 소비자가 원하고 요청하셔서 저희가 맞춤 제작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제작한 하나하나 구석구석을 조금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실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개수대, 싱크대 라인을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은 욕실이 들어가는 버전에서 싱크대가 꼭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고, 싱크대는 여자분이 사용하시는 높이에 맞춰서 제작을 해드렸고요. 그 부분에서 낮다 보니 사용하실 수 있는 냉장고의 사이즈가 한계가 있어서 50리터짜리 냉장고가 들어갔습니다. 개수대가 높아지고 형태가 바뀌면 냉장고의 사이즈도 바꿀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냉장고가 여기가 아닌 다른 위치에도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참고적으로 저희 또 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15리터짜리 전자레인지까지 형태를 잡아서 싱크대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싱크대가 너무 작다 보니까 단순하게 씻는 목적으로만 사용을 하실 수밖에 없는 구조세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 출입문 쪽으로 들어오는 라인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장을 저희가 제작을 해드리는데, 이 수납장의 가운데 부분 이 위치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도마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싱크대의 확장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불편하거나 좀 작다 그러면 이쪽으로도 다시 확장되는 접이식 테이블 형태를 잡아서 조금은 크게 음식을 만드시거나 간단한 식사를 여기서도 하실 수 있게끔, 물론 서서 드셔야 되는 부분이겠지만 그거 역시나 캠핑을 가시면 하나의 매력이다 보니 그렇게 진행하실 수 있다라는 점. 당연히 이쪽은 싱크대에서 사용하는 제품들로 채워 넣으셔서 같이 사용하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싱크대는 이런 형태로 변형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나머지 것들은 당연히 일반적인 수납장입니다. 아래쪽도 당연히 있는 거고요.
지금 욕실의 높이는 1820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제 키가 175니까 어느 정도 간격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욕실은 당연히 이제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메인 스위치는 당연히 메인 컨트롤러 라인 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일자 세면대 형태로 해서 그 영상을 보시고 그거에 관련돼서 제작을 해달라 하셔서 저희가 고무나무 UV 코팅된 부분으로 제작을 해드렸고, 당연히 이 나무는 습기나 물에 강한 나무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크게 문제되지는 않으실 겁니다. 욕실의 바닥 사이즈는 800에 600 사이즈로 샤워를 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시면서 이동식 포타포티가 요 정도 사이즈로 들어가시니까 가지고 다니시는 변기를 사용도 가능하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뭐 저희가 조금 센스를 발휘해서 챙겨드렸던, 자, 옷걸이, 수건걸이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칫솔달, 비누, 요 정도는 저희가 그냥 뭐 다이소라든지 여러 가지 업체 그런 데에서 구매를 해서 옵션처럼 달아드렸어요. 서비스 차원으로 사용을 하실 것 같아서. 그리고 이쁘장하고 아기자기하게. 상단 부분은 당연히 수건이나 이런 것들을 좀 넣으실 수 있는 수납장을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사이즈는 당연히 600 정도가 되실 거고요. 휴지라든지 일반적으로 샴푸, 뭐 비누 형태의 수건 여러 가지를 담을 수 있게끔. 그리고 아래쪽은 전기 온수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뜨거운 물을 사용하시는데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욕실 쪽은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고요. 지금 옆에서 돌고 있는 이 친구는 12V로 DC로 사용이 되고 있는 욕실 팬입니다. 이쪽에 공기가 당연히 바깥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습기 제거에서 도움이 되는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 머리 위로는 상부장입니다. 상단 부분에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3칸짜리 수납장을 만들어 드렸어요. 근데 요거를 좀 작게 하고 냉장고를 이쪽으로 넣는 경우도 저희 영상을 보시면 있습니다. 냉장고를 좀 크게 넣고 싶은 분은. 근데 이분은 냉장고가 싱크대 아래쪽으로 설치가 됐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27인치 스마트 TV 삼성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안테나가 없이 핸드폰으로 연동을 해서 TV를 시청하실 수 있고 간단한 검색도 하실 수 있는 스마트 TV가 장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을 설명하기보다는 이런 것도 하나하나 옵션으로 들어가고 변경하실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제 뒤로는 1100에 450짜리 카라반 창문, 당연히 햇빛이 강하면 위에서 아래로 사생활 보호를 하기 위해서 암막을 쳐도 가능하십니다. 창문을 개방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시니까 이런 부분도 난 좀 작게 만들고 싶다 그러시면 창문의 사이즈는 다양하기 때문에 변경이 가능하시다라는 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 뒤쪽으로 이렇게 벽체에 보시면 220 AC 전원 콘센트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12V DC용 파워 시가잭 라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버터를 키셔서 220을 사용할 때 쓰시는 제품이고, DC는 상시로 어떤 제품이라도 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다른 업체들이나 여러분들이 USB 타입으로 바꿔달라고 하시는데 솔직히 USB보다는 파워 시가잭이 훨씬 더 편하세요. USB 시가잭 라인은 소켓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런 시가잭 라인에 꼽으셔서 USB를 충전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도 사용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가잭이 훨씬 더 편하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처음에 시작할 때 이쪽 부분에서 아마 시작을 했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카라반 창문 쪽에 티테이블을 따로 설치한 공간이고요. 제가 이쪽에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무시동 히터 라인에 컨트롤러가 달려있는 기둥 라인입니다. 무시동 히터는 자동 센서 방식으로 해서 VVKB 5kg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으세요. 그리고 인버터를 키시면 당연히 리모컨으로 에어컨을 틀 수 있고요. 천장에 맥스팬이 장착돼서 리모컨으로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시계 타입이라든지 아니면 이산화탄소 가스 누출 탐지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설치를 해서 차 실내에 조금 더 쾌적할 수 있게끔 형태를 잡아드렸습니다. 기아 자동차 워크스루밴 출입문 쪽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이쪽 면에 장착된 것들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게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문의 사이즈는 형태가 이렇게 잡혀 있지만 문으로 사용하는 공간은 이만큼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침상의 길이와 형태가 나와 있지 않으면 주무시는데 불편한 사이즈가 되실 거고, 그 불편하면 캠핑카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침상의 사이즈를 확보하고 싱크대를 제작을 하다 보니 형태가 당연히 여기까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였고, 그거를 설명드려서 소비자분들이 최종적으로 선택을 하신 사이즈입니다. 사람이 들락날락 거리는데 형태가 잡혀있고 불편하지 않은 사이즈이니까 만약에 기아 워크스루밴으로 제작을 하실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업체에다가 문의를 하실 경우에도 이런 것까지도 고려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 외부에서 좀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외부 출입문 식탁, 도어는 저희가 원목 형태로 제작을 했고, 그 바깥쪽으로 이렇게 사이즈는 선택적으로 가능하시지만 이분은 조금 더 작고 낮게 제작을 원하셨어요. 아이들이 좀 더 여기서 활동적으로 사용을 한다고 해서 좀 작게 진행을 했고, 수납도 이 식탁의 다리로 수납이 가능하게끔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문을 닫았을 때도 안에서 수납된 물건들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높이를 맞췄기 때문에 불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당연히 고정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진행하고 문을 닫았을 경우에도 당연히 간섭이 없으셔야 되겠죠.
정확하게 장착이 된다라는 점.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들어와서, 자, 이쪽 면에 저희는 모든 거를 전부 다 진행을 해드렸어요. 자, 여기에 보이시는 이 제품은 당연히 물을 주입하는 물 주입구 라인입니다. 물이 주입되는 높이가 있어야만이 물이 아래쪽으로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형태를 잡아 드렸고요. 그리고 외부 샤워기, 온수와 냉수를 돌려서 사용하실 수 있는 컨트롤러 외부 샤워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외부 인입구 라인입니다. 여기는 당연히 서비스 도어, 600에 400짜리 서비스 도어를 저희가 장착을 해드렸어요. 차 뒤에서 당연히 문을 열고 물건을 꺼내실 수도 있지만 어닝을 펴 놓으시고 서비스 도어에서 물건을 꺼내서 당연히 식탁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을 잡아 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가 보이실 수도 있어요. 뭐냐? 창문이 1100에 450짜리 창문이에요. 창문이 좀 크다 보고 와일드하다 보니까 이 창문이 도어를 열었을 때 간섭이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설명을 드렸고 그 부분에서 인지를 하셨기 때문에 이 창문을 좌우로 동일한 사이즈로 재칭을 해드렸고요. 혹시나 이 부분에 대해서 아, 나는 출입문을 열고 닫아도 창문을 항상 개방할 수 있게끔 해달라 하시면 창문의 사이즈를 줄여서 양쪽 옆을 변칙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작도 가능하시니 그런 부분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뒤쪽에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포터 시티밴이나 기아 워크스루밴 같은 차량은 저희가 뒤쪽의 레이아웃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안쪽의 내부적인 형태나 소비자분들이 맞춤 제작으로 원하시는 형태들은 변경이 가능한데 뒤쪽도 변경은 가능하지만 거의 대부분이 이런 구조를 원하세요. 이 차량의 맞춤 제작 포인트는 당연히 등받이 부분. 등받이 부분이 올라가서 사람이 기댈 수 있는 라인이 생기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모기장이나 암막 사이즈가 조금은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개방감이 분명히 있고 문을 여닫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당연히 필요하실 거고요. 당연히 양쪽 중앙에서는 개폐가 가능하다. 여기서도 개폐가 가능하지만 아까 설명드렸던 서비스 도어 쪽에서도 개폐가 가능하니 양쪽으로도 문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하지만 이 중앙 도어는 당연히 화물차의 도어를 열어야만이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비스 도어를 더 많이 사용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맞춤 제작은 뭐 특별한 부분이 아닙니다. 그냥 소비자분, 내가 타야 되는 차에 기성품으로 만들어져 있는 차도 물론 다 좋고 좋은 거지만 조금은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고 이런 식으로 변경을 주고 형태를 잡아서 장점, 장점, 장점을 모아서 만들어 달라 하셔도 저희는 가능한 부분에서는 말씀을 다 드립니다. 소비자가 편해야 되는 캠핑카입니다. 제작사가 편한 제품은 소비자분한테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은 힘들더라도 한 번은 더 건드려야 되는 상황이더라도 저희 같은 제작자가 조금은 힘들게 작업해서 조금 더 편하게 타실 수 있게끔 항상 노력하는 누에보컴퍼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브루노 황진우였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늘 힘이 된다는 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